안녕하세요. 저는 유화를 주재료로 평면 작업을 하고 있는 정연경 작가입니다. 우리 주위에 실존하는 생명체나 풍경, 사물들로부터 영감을 받아 주관적인 형상으로 몽상하고 재구성하는 작업을 통해 생명력 가득한 꿈들을 몽환적인 시각으로 풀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주로 그려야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그리진 않습니다. 세 가지 정도의 브랜드 유화물감을 저만의 색으로 묽게 조색해서 캔버스 위에 칠하고 말리고 또 다른 색을 만들고 덧칠하는 작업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떤 형상들이 캔버스 위에서 떠다니면서 말을 건네는 것 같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날의 기분, 환경에 따라 시시때때로 변하는 형상들은 사람이 되기도 했다가 꽃이 되기도 했다가 어떤 가상의 감성적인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제 작품에 꾸준히 등장하는 도상이 다리를 가진 물고기새인데요. 처음에는 인물화나 정물화 안에서 작게 표현했었는데 요즘은 드리머란 주제로 다리가 달린 물고기새 도상을 통해서 꿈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반려는 애정을 가지고 정서적인 교감과 소통을 전제로 이루어지는 지속적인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림 그리는 공간과 행위 자체가 저에게는 반려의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는 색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는 시간과 공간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평생을 함께 갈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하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타벅스 더북한강 R점에서 전시하는 반려당함전에서 물고기 도상을 주제로 하여 작품들을 구성하였습니다. 태초에 심해에 살던 눈이 없던 생명체의 한 세포가 눈을 가진 생명체로 진화하게 되고, 그리고 바다가 아닌 또 다른 세계를 몽상하며 기나긴 진화의 시간을 견딘 생명체들을 표현했습니다. 저만의 상상 속 반려물고기들을 감상하시면서 생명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동반한 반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